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음, 어서 와요. 여기 어머님 드리려고 꽃 사왔어요. 음, 쓸데없이 꽃은 무슨. 다음부턴 차라리 돈으로 갖고 와요. 엄마, 첫 만남에서 무슨 그런 얘기를. 우린 뭐 이제 계속 보고 살 사이 아니야? 난 내숭 같은 거 없고 실리 따지는 사람이에요. 처음이니까 그냥 받을게. 대신 앞으로 내 며느리가 된다면 내 취향을 잘 알아둬. 아, 네. 우리 은성이가 여자친구를 집에 데리고 오는 게 처음이라 내가 솜씨 좀 부려봤어. 네, 잘 먹겠습니다. 엄마, 이거 밀키트 아니야? 밀키트는 뭐 내 정성 안 들어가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솔직히 말할게. 난 요리 못해. 그래, 윤서 씨는 요리를 얼마나 하나? 저는 혼자 산 지 오래돼서 요리 잘해요. 음, 그래, 그래. 여자가 기본적으로 요리를 잘해야 돼. 남자가 바람이 나도 말이야. 요리 잘하는 여자는 못 버리거든. 엄마, 뭐 그런 말을 해. 밥 잘하는 여자는 절대 버림받지 않아. 근데 왜 깨작거려? 입에 안 맞아? 아, 네. 전 밀키트는 처음 먹어봐서. 여기에 간장을 좀 더 넣으면 좋겠네요, 어머니. 그래, 뭐 입맛에 안 맞으면 억지로 먹을 필요 없어. 남으면 내일 은성 아빠가 먹으면 되니까. 그건 그렇고 할 얘기를 해야지. 네. 은성이가 그쪽이랑 결혼을 하고 싶다 그러네. 네. 저희 만난 지 이 년 넘었습니다. 은성이보다 여덟 살이나 어리다며? 내가 그 얘기 듣고 좀... 어린 게 왜요? 아직 이십 대라며 뭘 알아. 모아놓은 돈도 없을 거고. 그렇진 않습니다. 모아둔 돈 없는 건 은성 씨인데요. 얘는 하도 재주가 많아서 그래. 원래 재주 많은 사람이 한 군데 정착을 못해. 정착하기만 하면 큰 돈 벌 사람이니까 그딴 소리는 안 해도 돼. 네, 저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나저나 부모님은 뭐 하셔? 네? 은성 씨가 말씀 안 드리던가요? 뭘? 저 오 년 전에 부모님이 두 분 다 돌아가셨어요. 뭐? 교통사고로요. 세상에, 난 처음 듣는 얘긴데. 그럼 부모님이 다 안 계시고 아가씨는 고아야?
네, 맞아요. 그럼 다시 생각을 해봐야지. 이렇게 말해서 서운할 수도 있는데 아까도 말했지만 나는 냉정한 사람이거든. 나는 공과 사를 잘 구분하는 사람이야. 아, 네. 좀 그렇잖아. 요즘 시댁 덕보려는 며느리들 많은 것처럼 내 아들도 와이프 친정에서 좀 밀어줬으면 했는데 그런 지원이 하나도 없으면 아무래도 시작이 좀 힘들지 않겠어? 아, 네, 저 그럼 잘 생각해 보시고 은성 씨 통해서 말씀해 주세요. 그럼 전 이만 일어나겠습니다. 도저히 먹을 게 없어서요. 뭐? 그날 밤. 누가 자기한테 결혼하랬어? 결혼하자고 매달린 사람이 누군데 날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어? 윤서야, 진짜 잘못했어. 내가 싹싹 빌게. 내가 외동아들이잖아. 우리 엄마가 어려서부터 나 하나만 바라보고 진짜 금이야 우기야 키웠어. 나 부모님 돌아가셨다고 왜 얘기 안 한 거야? 내가 먼저 얘기하면 백 퍼센트 반대할 것 같으니까. 설마 네 면전에서 그렇게 말할 줄은 몰랐지. 아무튼 이 결혼 없던 걸로 해. 안 돼. 나 너 없으면 못 살아. 그리고 우리 진짜 많이 사랑하잖아. 너 나 버릴 수 있어? 하, 그럼 자기가 알아서 어머니 설득시켜. 안 그럼 나 결혼 안 해. 응, 걱정 마. 그 다음 주. 여기 사장님 어디 계세요? 내가 사장님이랑 좀 아는 사이인데 날이 덥네. 누가 차 한 잔 내와봐. 아, 아니 어머님, 여긴 어쩐 일이세요? 어, 여기가 윤서 가게야? 카페를 크게 하는구나. 에이, 근데 종업원들이 별로다. 브이아이피 손님이 딱 들어오면 센스 있게 째깍째깍 대접을 해야지. 뭔데 다 눈 동그랗게 뜨고 쳐다보기만 하니? 아니 어머님, 저희 직원들이 어머님이 누구신지 어떻게 알아요? 자기야, 나도 왔어. 잠깐만 자기 이리 와봐. 뭐야? 말도 없이 내 가게엔 왜 왔어? 어머님까지 모시고. 다 내 작전이지. 자기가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자기 카페가 얼마나 큰지 한번 보시라고. 뭐? 봐봐, 엄마 표정 확 풀어진 거. 엄마가 이 가게 보면 마음이 딱 바뀔 줄 알았지. 어때, 내 센스가? 나한테 고맙지? 말 안 해도 다 알아. 여기 시원한 것 좀 달라니까. 여기요. 일단 드세요. 가게가 크고 깔끔하구나. 여긴 일매출이 얼마나 되니? 어머님, 제가 지금 너무 바빠서 지금은 그거 드시고 가시고요. 나중에 다시 오세요.
예. 너는 은성이가 너 생각해서 날 여기까지 데리고 왔는데 너무 센스가 없구나. 나한테 점수 따라고 판을 깔아줘도 못하네. 머리가 나쁜 거니? 뭐라고요? 그래, 뭐 알겠다. 난 여기 한번 쭉 둘러보고 갈게. 주말에 우리 집에 좀 다시 와라. 네? 그 주 주말. 지난번 일은 내가 미안했다. 부모님 다 돌아가셔서 네가 참으로 불행하고 슬플 텐데 내가 실례했다. 사과를 받아다오. 네. 내가 네 가게 갔다 와서 잘 생각해봤는데 너 나름 성실할 것 같아. 딱히 내가 반대할 이유가 없는 것 같다. 내가 허락할 테니 가을에 결혼하렴. 우리 은성이 홍기도 꽉 차가지고 한시가 급하다. 엄마, 고마워요. 아, 내가 진짜 잘할게. 자기야, 우리 진짜 잘 살자. 내가 자기한테도 잘할게. 저게 벌써부터 팔불출이야. 그나저나 얘 아가야. 네? 아, 아, 아가예요? 그래. 부모님께서 교통사고로 한 번에 돌아가셨다며? 네. 그래서 혼자 남은 딸한테 남긴 유산 같은 건 없니? 아님 합의금이라도. 어머님. 아니, 우리 이제 가족인데 내가 이 정도는 물어볼 수도 있지 않니? 네가 정 돈이 없으면 내가 너희 결혼하는데 좀 보태주려고 한다. 자기야, 엄마가 좋은 뜻으로 물어보는 거야. 오해하지 마. 네. 딱히 남겨주신 건 없습니다. 그래? 음, 그렇구나. 알겠다. 예. 그런데 너 오늘 먹은 거 설거지는 하고 갈 거지? 몇 주 추석. 자기야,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꼭 이래야 해? 아니, 우리 집이 큰 집이라 이런 명절 때마다 온 식구들이 다 우리 집에 모인다니까. 어차피 우리 결혼도 할 거니까 인사할 겸 오라고 한 거야. 근데 내가 자연스럽게 일을 하게 되잖아. 어머님 일하고 계신데 옆에서 놀고 있을 수도 없고. 에이, 그럼 하루만 하면 되지. 그래봤자 청소에 제사 음식 하는 거 자기 카페에서도 맨날 하는 거잖아. 뭐? 이렇게 하루만 하면 엄마가 또 자기한테 점수를 얼마나 많이 주시겠어? 내가 아직도 어머니한테 점수를 더 따야 해? 어, 그럼 시어머니인데. 이따 우리 큰아빠 큰엄마 오시면 인사도 하고 용돈도 받고.
예, 윤서야. 네, 어머님. 설거지 다 했니? 네. 음, 다 했으면 이제 가. 아, 저, 어머님, 은성 씨가 친척 어른들 오시면 인사하고. 무슨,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어떻게 될 줄 알고 인사를 해. 결혼하고 해도 늦지 않다. 네? 그럼 제가 음식하고 정리까지 다 했는데 이렇게 그냥 가라고요? 아유, 그러게. 자, 여기 있다. 이게 뭐예요? 전 싸달라는 거 아니야. 이거 가져가서 먹어. 너 혼자라 명절 분위기도 안 나고 외로웠을 텐데. 올해는 이거 먹으면 명절답고 너무 좋겠다. 그치? 몇 주 후. 자기 아직도 기분이 별로야? 아니, 기분 풀어. 내가 추석 때 부모님 산소에도 같이 가주고 우리 집에서 일해준 거 고마워서 명품도 사줬잖아. 응? 명품 볼펜 하나? 물건이 중요해? 마음이 중요하지. 내가 이직 성공해서 돈만 많이 벌어봐. 그거 다 자기한테 줄 건데. 그땐 내가 차도 사주고 집도 사주고 할게. 그래서 말인데 자기야, 지금은 내가 마음은 굴뚝 같은데 돈이 좀 부족하니까 우리 결혼하면 지금 자기 살고 있는 그 집에서 시작할까? 내 집? 응, 응, 자기 오피스텔. 내 집은 너무 작잖아. 자긴 진짜 모아둔 돈이 없어? 아니, 내가 돈 버는 족족 자기랑 데이트하는데 다 썼는데 어떻게 돈이 있어? 뭐? 자기가 얼마나 샀다고? 잘 생각해봐. 우리 기념일날 밥도 내가 샀고, 내가 모자도 사주고, 그리고 내가 볼펜도 사주고, 그리고 이제 우리 부부 일심동체인데 더 버는 사람이 더 많이 내고 그러면서 사는 거지. 난 결혼해서 버는 돈 다 자기 줄 건데. 아, 그래? 근데 이렇게까지 돈이 없을 줄은 몰랐어. 미안해. 내가 정말 잘할게. 암튼 지금 내가 사는 집은 너무 작아. 내가 자기한테 말 안 했는데 이제 결혼할 거니까. 뭔데 뭔데? 부모님 돌아가시기 전에 엄마 아빠랑 같이 살던 집 경기도에 있는데 그 집 내 이름으로 돼 있어. 진짜야? 대박! 뭔데? 아파트야. 브랜드 아파트인데 지금 마침 비어있거든. 대박! 근데 왜 거기서 안 살아?
오십 평대야. 너무 넓은데 나 혼자 그 큰 집에 있으니까 너무 외롭더라고. 그리고 부모님이랑 지내던 게 자꾸 기억이 나서 힘들길래 그 집에 부모님 물건도 다 그대로 남아있어서 그냥 세 안 놓고 비워뒀어. 그럼 거기 우리 들어가서 살면 딱 좋겠다. 근데 둘이 살긴 좀 커서 내가 생각 좀 해볼게. 어, 어 근데 자기야, 있잖아. 응. 나 그 집 한번 구경시켜주면 안 돼? 왜? 아니, 거기에 부모님이랑 살던 추억이 다 남아있다니까 나도 궁금하잖아. 난 장인어른 장모님 얼굴도 못 뵈서 너무 아쉽고 궁금하거든. 그래, 그럼 한번 데려갈게. 며칠 후. 아이고, 아가야, 엄마 왔다. 어머님? 연락도 없이 가게엔 또 웬일이세요? 은성이가 같이 갈 데가 있다고 해서. 네? 오늘 은성씨 저랑 어디 가기로 했는데. 그래, 얘기 들었다. 경기도에 있는 너네 집 보러 간다며? 네, 내가 같이 가야지. 원래 집은 나같이 인생 경험 많은 사람이 잘 본다. 자기야, 무슨 소리야? 아니, 또 얘기도 없이 어머님을 모시고 오면 어떡해. 아니, 내가 엄마한테 자초지종을 얘기했더니 일단 가서 한번 본다고. 자기 차 타고 갈 거지? 일단 출발하자. 늦으면 차 막혀서 돌아오기 힘들어. 뭐야 도대체? 아이고, 우리 아가는 차도 좋구나. 튼튼하겠어. 예. 근데 너만 튼튼한 차 타면 되니? 네 남편도 다치면 안 되지. 아이, 엄마 그만해. 윤서가 알아서 할 거야. 그래 그래, 알아서 하겠지. 내가 아주 능력 있는 며느리를 봐서 걱정이 없다. 예. 근데 부모님이 살아생전 무슨 일을 하셨길래 그렇게 큰 아파트를 사셨니? 네? 그냥 아버지가 사업을 하셨어요. 아, 그럼 아버지 돌아가시고 그 사업은 어떻게 됐는데? 어머님 죄송한데 제가 시끄러우면 운전에 집중을 못해요. 좀 조용히 해주세요. 그래 그래. 우리 며느리가 그러려면 아주 그냥 내가 입에 지퍼를 꽉 채우고 있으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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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잠시 후. 여기에요. 아유, 주소를 적어놔야지. 이백십일 동 천칠백삼 호. 아유, 세상에. 오십 평대가 이렇게 넓구나. 아유, 진짜 넓다. 야, 너 오십 평대 아파트 처음 와봐. 아유, 남향인가 봐. 전망도 딱 좋다. 엄마, 여기가 안방인가 봐. 그래, 작은 방도 참 크구나. 그럼 안방을 내가 쓰면 되겠다. 아이, 엄마, 그건 아니지. 내가 안방 쓸래. 이런 미친놈이 키워주는 애도 모르고. 암튼 엄마, 꼼꼼히 둘러보고 있어. 난 밑에 내려가서 단지 한 좀 보고 올게. 그래, 그래. 거실도 널찍하고 부엌도 크네. 아유, 다 같이 살아도 여유로워서 좋겠다, 얘. 어머님, 그게 도대체 무슨 말씀이세요? 응? 은성이가 그러던데? 네가 이 집에서 우리랑 다 같이 살고 싶다고 했다고. 제가요? 응. 네가 부모님 일찍 여의고 너무 외롭고 허전해서 우리를 네 부모처럼 모시고 살고 싶다고. 오늘 그래서 따라오신 거예요? 응, 예. 근데 아무래도 안방을 우리 부부가 쓰는 게 낫지 않겠니? 어른인데. 어머님, 일단 가세요. 퇴근 시간 되면 올림픽도로 막혀요. 그래, 그래. 우리 며느리 말이라면 내가 아주 그냥 죽는 시늉이라도 해야지. 아유, 나 죽었어요. <laughs> 몇 시간 후. 자기, 도대체 그게 무슨 소리야? 어머님, 아버님이 저 아파트에서 같이 사시겠다니. 다 내 아이디어지. 그렇게라도 점수를 따야 우리가 결혼에 꼴이 나지 않겠어? 뭐? 아니, 솔직히 말해서 자기 부모님 안 계신 거 그거 진짜 큰 의미야. 누가 기분 좋게 며느리로 받아주겠냐고. 뭐라고? 말 다 했어? 아직 안 끝났어. 그리고 자기도 이제 나이 서른인데 여자 나이 그 정도 먹으면 결혼시장에서도 안 팔려. 누가 나이 많은 여자 만나고 싶어해? 다 이십 대 찾지. 자기는 나랑 결혼 못하면 결혼하기 힘들다고. 치. 그리고 집도 넓은데 왜 화를 내는 거야? 어차피 자기 부모님 돌아가셔서 외롭다고 했잖아. 우리 엄마 아빠 좋은 사람이야. 같이 화목하게 살면 좋잖아.
좋은 사람이라고? 그래, 내가 같이 살자고 하니까 엄마 첫마디가 애기 태어나면 봐준다는 거더라. 세상에 저런 시어머니가 어딨냐? 진짜 고마운 줄 알아. 우리 결혼 없던 걸로 해. 뭐? 저 집 하나 때문에 갑자기 태도 바뀐 어머님도 어이없고 거지한테 적선하듯 말하는 자기도 진짜 별로야. 그냥 헤어지자. 결혼 없던 걸로 하자. 너 지금 너무 흥분한 것 같네. 잘 생각해보고 말해. 아니, 다시 생각할 것도 없고 더 얘기할 것도 없어. 나한테 연락하지 마. 한 달 후. 오 사장님, 퇴근하십니까? 얼른 타. 내가 데려다 줄게. 가게에 다시 찾아오지 말랬지. 왜 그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조용히 하고 타. 가게 직원들 다 보잖아. 난 이미 자기랑 헤어졌어. 그러니까 더 치근덕거리지 마. 네가 나 없이 살 수 있다고? 너 우리 만나는 내내 내가 헤어지자고 하면 네가 어떻게 했어? 맨날 울며 불며 바짓가랑이 붙잡고 늘어졌잖아. 잘 생각해. 넌 나 없이 못 살아. 그래. 나 부모님 돌아가시고 우울증 걸렸을 때 자기 만나서 자기한테 많이 의지한 거 사실이야. 그리고 그동안 자기가 나한테 잘해준 것도 사실이고. 그런데 결혼 준비하면서 자기한테 너무 실망했어. 도저히 같이 살 수가 없어. 그러니까 헤어져. 아니, 너 지금 기분 좀 상했다고 나한테 떼쓰는 거야? 아니니까 전화에 문자 그만하고 내 친구들한테 도움 요청하는 것도 그만해. 다음 달. 예, 윤서야. 네. 왜 또 전화하셨어요? 너희들 결혼 준비 어떻게 돼가고 있어? 어머님, 말씀 못 들으셨어요? 저희 결혼 안 해요. 아니, 무슨 소리야. 은성이가 집 빼라고 해서 집 뺐는데. 네? 그게 도대체 무슨 말씀이세요? 너희 가을에 시골 일 거고 어차피 경기도 집도 비어있으니까 그냥 이사 들어가서 살면 된다고. 그래서 우리 집 팔았어. 뭐라고요? 다음 주에 이사 들어가는데? 아니, 제가 주인인데 제 허락도 없이 누가 이사를 들어가요? 어머, 얘 좀 봐. 시어머니한테 대하는 태도가 이게 뭐니? 예, 어른이 무슨 아랫사람한테 허락을 받니? 허락이라는 거는 내가 너한테 할 수 있는 거지. 내가 너한테 결혼 허락을 한 것처럼. 네, 허락을 하시든 말든 이사를 하시든 말든 저랑 상관없는 일이니까 어머니 마음대로 하세요. 그날 저녁.
자기는 끝까지 내가 그렇게 만만해? 누구 맘대로 집을 팔고 이사를 들어와. 어차피 할 이사인데 좀 일찍 하면 어때? 자기랑 결혼 안 한다고 했잖아. 아니, 아직도 마음이 안 풀린 거야? 알겠어. 내가 잘못했어. 왜 갑자기 사과하는 거야? 이제 집 팔고 나니까 다급한가 보지? 그동안 마음 상하게 해서 미안하다. 앞으로 결혼해서 내가 잘할게. 진짜 잘할게. 걱정하지 마. 진심이 하나도 안 느껴져. 이렇게 얼렁뚱땅 대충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결혼부터 하고 일단 집부터 차지하고 보자는 거잖아. 야, 적당히 해 진짜. 내가 뭐 무릎이라도 꿇고 싹싹 빌까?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옛날 여자들은 다 시부모 모시고 살았어. 네가 뭐 그리 잘났다고. 그 넓은 집에 우리 둘이 살면 아까우니까 그냥 같이 살자는 건데 뭐 그렇게 비싸게 구는데? 뭐? 암튼 우리 집 팔았어. 내일 짐 다 뺀다고. 뭐 이제 어쩔 건데. 우리를 길바닥에 나앉게 할 거야? 다음 주 토요일 한 시에 이사 들어가니까 그렇게 알아. 한 시? 그래, 알았어. 다음 주 토요일. 여보세요? 윤서야, 우리 짐 다 도착했는데 도어락 번호가 뭐야? 그걸 왜 물어? 번호를 알아야 문을 열고 들어가지. 예, 너는 어떻게 시부모님이 이사를 하는데 코빼기도 안 비치니? 자기, 잘 들어. 내가 자기한테 현관 번호키 알려줄 일도 없고 오늘 이후로 내 휴대폰 번호도 바꿀 거니까 그렇게 알아. 뭐? 네가 기어코. 앞으로 다시 자기 볼 일 없으니까 나 찾지도 말고 연락하지도 마. 우리 벌써 짐 다 싣고 왔어. 여기서 밤새 버틸 거야. 그런데도 안 열어준다고? 그건 이웃한테 민폐지. 미안한데 나 그 집 급매로 팔았어. 뭐? 못 믿겠으면 부동산 가서 등기부등본 떼봐. 그리고 가게도 팔았으니까 가게로도 찾아오지 마. 뭐? 유, 윤서야, 윤서야. 아니 이게 무슨 소리냐? 이 하는 말이 진짜야? 그럼 우리 이 짐을 갖고 어디로 가? 윤서야, 나랑 얼굴 좀 보고 얘기하자. 내가 잘못했어. 부모님 집은 내가 구할게. 일단 좀 만나서 얘기하자. 그럼 이사 잘해. 급매도 잘 찾아보면 좋은 집 많더라. 이만 끊을게. 윤서야, 우리 사다리 차도 올렸는데 이거 어쩌라고. 얘, 야!
집은 급매로 팔았지만 워낙 좋은 집이라 가격을 잘 받고 팔았어요. 가게는 힘들어서 그만하려 했었는데 미련 없이 정리하니 속이 후련하네요. 이 일을 겪으면서 어쩌다 내가 이런 똥을 밟았나 싶었는데 돌아가신 부모님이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사람 보는 눈 키우라고 마련해주신 인생 수업이라고 생각하기로 했어요. 그나저나 그 집 식구들 짐도 오지게 많던데 다 싸들고 어디로 갔나 모르겠네요. 어디로 갔든 다시는 안 마주